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러니까 야, 이거는 뭐 상간녀도 아니고 뭐 자기 말로는 사랑이다, 나는 사랑이야 이러는데, 그런데도 남자한테 빵도 못 얻어먹고 바나나도 못 얻어먹고 뭐 말 그대로 불가축 천민 대우를 받고 있는데요. 젊은 여성분들 아시겠죠? 유부남 만나면 이 꼴 납니다. 제목, 회사 상사와 불륜 중인데요. 이 남자 저한테 빵도 안 주고 바나나도 안 주고 정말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어요. 원제, 회사 상사와 불륜 중입니다. 본문 전 미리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리는데요. 제 의도와 진심과 사랑하는 마음이 어떻든 간에 여러분들께 욕 먹을 거라는 거 잘 압니다. 물론 저 역시도 마찬가지. 이게 옳다고는 생각하질 않아요. 다만 세상 모두가 저에게 욕을 한다고 해도 제 마음, 즉 그 사람을 향한 제 사랑은 진심이니까 거기까지는 저도 참고 인내할 수가 있겠는데, 문제는 이게 점점 그래요. 혹시 이 사람도 나를 더럽게 여기는 건 아닌지, 그게 아니면 나를 장난감으로 생각하는 건 아닌지, 사랑한다던 그 속삭임들이 전부 거짓은 아니었는지, 자꾸만 그런 불길한 마음이 생겨 사람이 정말 미치겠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또 다른 누군가에게, 아니 20년 된 절친에게조차 물어볼 수 없다 보니까 이렇게 익명으로 하소연 좀 하려고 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언제부터 그랬는지 저조차도 확실히 기억은 안 나는데 한 2년 전? 그 즈음부터 이 사람을 사랑하게 된 것 같아요. 저보다 나이가 10살이나 많은 상사였고 또 이미 자식이 둘이나 있는, 즉 가정이 있는 유부남이었지만 그럼에도 저도 제 마음을 막을 수가 없었어요. 그저 바라보기만 해도 가슴이 두근거렸고 점심시간 서로를 마주보며 밥을 먹을 땐 음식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몰랐으며 가끔 회식 때 술이라도 마실라 치면 저에게 있어 그보다 더 행복한 순간은 없었으니까요. 그랬는데 이런 제 마음을 알아본 걸까요? 어느 날부터 이 사람이 작은 틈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그걸 놓치지 않았고 결국 우리는 세상 아무도 모르는 비밀의 연인이 되었는데요. 물론 그 사람에게 있어 저는 그저 작은 한 부분에 지나지 않았겠지만 그래도 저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사람이 돼버린 겁니다.
<laughs> 매일매일 눈만 뜨면 회사에서 보고 그렇게 보통의 연인들처럼 같이 밥 먹고 술 마시고 놀러가고 때로는 출장을 핑계로 1박 2일씩 짧은 여행을 가기도 하고 정말 다 좋은데 뭔가 자꾸만 불안해요. 아니, 처음부터 그랬던 것 같습니다. 나랑 같이 사랑을 하고 침대에 누워 있으면서도 본인의 사생활이나 평소의 계획 및 생각 같은 건 프라이버시라며 절대로 알려주지 않는 이 남자. 사랑을 하게 된 지 벌써 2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잘 모르는 점이 너무나 많고 그래서 뭐라도 좋으니까 조금이라도 좀 더 알고 싶은데 그게 안 돼요. 그리고 뭔가 그러니까 저 말고도 또 다른 사람이 있는 것 같기도 <laughs> 하지만 그래도 그런 그를 이해하려 노력하는 나 자신을 보게 돼요. 네, 솔직히 많이 힘듭니다. 하지만 저 역시 떳떳하질 못하니 화도 못 내요. 거기다 정말 바보처럼 어차피 내 사람 아닌 사람인데 라는 생각에 때로는 때려 죽여버리고 싶을 정도로 밉기도 하지만 친한 친구들한테 만나는 남자, 사랑하는 남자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도 절대로 보여줄 수 없는, 감히 누군지 소개해주지도 못하는 그런 관계. 때로는 엄마가 싱긋 웃으시면서 꽁꽁이 너 연애한다며 그러면 한번 데리고 와봐라 라는 요청을 해도 엄마 그 사람 요즘 일이 바빠서 나중에 데리고 올게, 이런 어이없는 소리만 반복을 하는 제 비참한 모습. 근데요, 저는 이런 거 다 견딜 수 있거든요. 그냥 그 사람의 진심만 있으면 모든 걸 다 버티겠는데 평소에 속마음조차 알려주지 않는 데다가 이제는 다른 여자도 생긴 것 같고, 내가 괴롭고 외로울 때, 즉 이 사람을 필요로 할 때는 마음대로 만날 수가 없지만 그럼에도 그 사람이 나를 부르면 무조건 한달음에 바로 달려가는 나. 연락도 제 마음대로 못하고 무조건 기다려야 해요. <laughs> 그렇게 늘 언제나 그 사람한테만 맞추는 제가 세상에서 제일 바보 같지만 그래도 사랑이란 감정이, 아니 정말 어쩌면 그 사람은 사랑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그래도 저는 진짜 사랑이라는 걸 믿고 싶어요. 그런데 요즘 따라 왜 이렇게 힘이 드는 걸까요? 그냥 이제는 시간도 많이 지난 사이고 하니까 너무 많은 걸 기대하면 안 되는 걸까요? 그냥 마음을 비우고 그 사람을 바라봐야 하는 겁니까? 조언 좀 해주세요.
댓글 1번. 그래 이년아, 얼른 마음부터 비워라. 조금만 더 있으면 상간녀 소송 걸려서 통장도 텅텅 비워질 테니 단단히 각오를 해야지. 2번. 흔하디 흔한 무료 대파가 아주 그냥 순정 로맨스를 찍고 있구만. 깔깔깔깔. 아니 사랑인데 그렇게 꽁꽁 숨기냐? 사랑인데 집 마누라하고 이혼은 안 한다디? 어? 대댓글. 맞아요. 진짜 사랑을 했으면 벌써 이혼을 했겠죠. 게다가 다른 여자도 또 있다는 것 같다고? 아유, 이거는 뭐 세컨도 아니고 삼컨드인가? 아유, 쪽팔려. 3번. 그 와중에 마음도 못 얻고 몸만 주고 있네요. 아니 혹시 이거 돈도 뜯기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어? 대댓글. 레알이에요. 술집 여자보다 못하고 비참한 삶. 아니 뭐 마치 세상이 썩어서 못 이루어지는 사랑인 것처럼 지 혼자 아련한 거 보소. 아이고 말이야. 차라리 한번 할 때마다 돈이라도 받던가. 티 이년아. 4번. 너는 니네 부모님한테 정말 안 죄송하니? 이 썩을 년이 먹이고 재우고 곱게 키워놨더니 유부남 만나는 게 자랑이라고 글 싸지르고 있네. 아 진짜. 대댓글. No no! 곱게 안 키워서 이렇게 된 거예요. 만약 곱게 애지중지 키웠는데 저지랄 났다? 그렇다는 건 그 부모님들이 너무나 불쌍하니까 안 돼. 5번. 그래 첨년아. 첨년 팔자 따로 있는 거야. 그러니 너는 영원히 첨년으로 살기 바란다. 호호호호. 대댓글. 글쎄요. 제가 보기엔 첩도 안 되는 것 같은데요. 그저 공짜 잠자리만 갖는 건, 그러니까 이건 첩 근처에도 못 가는 거야. 보통 첩들은 마음도 받거든. 그런데 이거는 뭐 리얼돌도 아니고 깔깔깔깔깔. 6번. 아니 <laughs> 나는 진짜로 이해가 안 되는 게 다른 사람이면 또 모르겠는데요. 하필이면 직장 상사다. 아니 회사 상사랑 바람났다는 게 나는 정말로 이해가 안 돼. 우리 회사 상사는 진짜 짱돌로 진짜 때려 죽여버리고 싶은데 얼굴만 봐도 구역질이 바로바로 올라오는데 그런 놈에게 사랑을 느낀다고? 심지어 유부남이야. 어우 신발. 7번. 가끔 이런 사람들 보면 화가 나는 게 아니라 뭔가 짠하고 불쌍하더라고요. 도대체 왜 지 인생 지 스스로 꼬아서 사는 건지, 본인이 대파인 줄도 모르고 그저 사랑 타령. 그럼에도 좋다고 질질 끌려다니지만 결국 남자는 가정을 선택할 거고 그렇게 버려질 운명이잖아. 이걸 알면서도 사랑이라 말을 하고 다니는 거야 뭐야? 어? 물론 남자 새끼도 쓰레기지만 너도 참 진짜 아유, 아이고 쓴이야 정신 좀 차려라. 인생이 불쌍하다 얘. 8번.
내 주변에 모든 친구들이 다 떨어져 나가고 그나마 친구라고는 나 하나 있던 딱 너 같은 년. 이번에 상간녀 소송 들어왔는데 바로 오늘, 그러니까 아까 내 앞에서 엉엉 쳐 울면서 그러더라. 내일 그 새끼 본처한테 빌러 간다고. 그 남자 엄청난 부자라며 유부남인 거 알면서도 미친년처럼 들이대다가 3년 만에 들킨 건데 이거는 뭐 돈 10원도 못 빨아먹은 건 고사하고, 어휴 그지 같은 년. 이번에 새로 옮긴 직장에서 알면 안 된다고 무조건 납작 엎드려 싹싹 빌 거라며 간다네. 어? 알겠냐? 이게 바로 머지않은 너의 미래라고, 이 그지 같은 년아. 대댓글. 헐! 니마! 후기 좀! 9번. 출장을 핑계로 1박 2일씩 여행도 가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 남자가 정녕 너를 사랑하는 것 같냐? 어림없다 이 썩을 년아. 너는 그냥 즐기는 도구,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야. 그런데 사랑이라고? 아니, 사랑한다는 새끼가 지 여자한테 그따위 행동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응? 응? 네가 나중에 결혼이라는 걸 할 생각인지 아닌지는 나도 잘 모르겠지만 분명 피눈물 흘린 날이 반드시 올 거야. 각오해라. 10번. 어디 나사가 하나 아니 두 개 빠졌냐? 요즘 연예계 학폭이든 뭐든 사생활 난잡하면 바로바로 터지는데 그런 걸 보면 뭐 느끼는 거 없어? 물론 너야 공인이 아니니까 터질 일이 없다고 생각을 하겠지만 글쎄 그 새끼 아내가 벌금 물거 각오하고 판에 던져버리면 니년 인생도 거기서 바로 끝나는 거야. 여기 예전에 포항 상간즈 뭐뭐 상간즈 해서 신상 탈탈 털리는 거 못 봤냐? 물론 불륜남도 같이 터지겠지만 쌍으로 터져버려. 에라이 없는 날도 터져서 뒤져버리려나. 티! 11번. 정말 술집 여자보다도 못한 신세네요. 아니 차라리 술집 여자라면 돈이라도 벌지. 어? 그나저나 프라이버시 어쩌고 저쩌고 나불거리는 그 미친놈 아가리에 양말을 확 쑤셔 넣어버리고 싶네. 끌끌. 12번. 닥쳐라 이년. 너는 상간녀조차도 못돼. 그냥 그 자식의 기저귀일 뿐이다. 지도 그걸 아는 거죠. 보통 불륜을 하게 되면 어쨌든 진심이든 아니든 간에 마음을 주는 척이라도 하거든요. 네가 제일 좋아, 네가 제일 이뻐, 마누라보다 너를 더 사랑해, 이런 거. 그런데 얘는 그런 것도 없는 것 같아. <laughs> 아까 속마음, 계획 이런 걸 들먹였는데, 그러니까 나 이혼하고 너한테 간다 이런 말도 안 해주는 거야, 이 남자는. 야, 그런 대우를 받으면서도 사랑 타령을 하고 있네요. 아, 다 고구마 같은 년. <laughs> 감사합니다.